코인 투자자분들 반갑습니다. 코인트레이더 고래트레이더입니다. 네, 9월 14일 일요일 오전 3시 48분이고요. 자, 오늘 말씀드릴 부분들은 일단은 해킹 사건에 대한 부분을 먼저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네, 코인베이스의 해커가 훔친 암호화폐를 1890만 달러를 추가적으로 세탁을 했다고 하는데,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과연 이게 또 코인 시장에 좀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어떤 코인 종목이 여기서 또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이거 좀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또 두 번째로는 샤프링크입니다. 샤프링크 게이밍에서 이더리움 보유량이 급증했고 그로 인해서 수익이 급증했다는 소식이 있는데, 자, 여기서 하나가 또 이야기가 흘러나오고 있어요. 이득이 많이 늘어났으니까 매도세가 나오는 것이 아니냐라고 이렇게 또 추정되는 뉴스들이 또 이렇게 소문들이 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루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또 세 번째로는 바로 최근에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솔라나와 도지코인인데, 자, 그 중에서 솔라나입니다. 네, 기관 관심 속에서 240달러를 돌파했고, 이 솔라나는 어디까지 또 치고 나갈 수 있는지, 그리고 또 그것과 함께 가장 많은 거래대금 도지코인이죠. 자, 도지코인의 일봉을 보게 되면은 424원까지 찍고 지금 조정 구간에 겪고 있습니다. 네, 400원 밑으로 조정이 나왔는데, 자, 그래서 이 도지코인을 지금 들고 가는 게 맞는지, 아니면 다 팔고 나가야 되는지, 또는 절반만 팔아야 되는지 정말 많은 고민이 되실 거예요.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하신다면 여러분들이 그 고민들 다 털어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시기 전에 영상 하단 따봉, 그리고 구독과 전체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고요. 자, 영상 하단에다가 지금 보이고 계신 채널 뭐죠? 스타코인 채널입니다. 네, 스타코인이라고 이렇게 네 글자로 댓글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계좌 스타로 만들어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코인베이스 해커가 훔친 암호화폐를 1890만 달러를 추가적으로 세탁했는데 어떤 종목으로 갈아탔을까요? 일단 1890만 달러는 우리나라 돈으로 263억에 해당됩니다. 자, 200억이 넘는 엄청나게 큰 돈을 무엇으로 세탁했을까요? 그건 바로 이더리움 쪽으로 세탁을 했습니다. 바로 여기 나와있죠. 코인베이스 해커는 도난당한 자산을 이더리움으로 교환을 했다고 하죠. 자, 그래서 다음과 같은 이유로 흔한 수법이다. 유동성과 익명성, 분산형 DEX 거래소를 통해서 이렇게 많이 또 흩어져서 이렇게 또 세탁을 했다는 부분인 거고, 자, 그래서 이 이더리움, 네, 코인베이스 해커는 왜 이더리움을 교환을 했을까요? 여러분들이라면 만약에 뭐 여러분들이 도둑질을 하진 않겠지만 내가 도둑을 짓을 했어. 근데 뭔가를 세탁을 해야 돼요. 그럼 여러분들 뭘로 갖고 계실 건가요? 자, 보통은 돈으로 많이 갖고 있겠죠. 자, 돈으로 갖고 있거나 또는 비트, 또는 이더리움 뭐 요런 계열로 보통 세탁을 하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안심할 수 있는 자산으로서, 그리고 이왕이면 내가 뭐 훔친 자산인데 나중에 가격이 더 오르면 그 자산의 값어치가 더 늘어나게 되죠. 그래서 그 중에서 선택을 한 거는 돈보다는 이더리움을 선택해 한 거예요. 왜 그러냐면, 자, 돈으로 빼냈을 때는 ATM기에서 분명히 찍히겠죠. 은행이든 간에. 그래서 이거는 최악의 선택이 될 거고, 그리고 비트코인도 선택을 할 수 있었어요. 근데 왜 비트코인을 놔두고 이더리움을 선택했을까? 맞아. 알트코인 시장이 시작이 되었고, 그로 인해서 이더리움 가격이 가장 많이 오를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저 도둑놈도, 이 해커도 이더리움을 선택한 게 아니냐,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그것과 함께 샤프링크 게이밍이죠. 이더리움을 가장 많이 들고 있는 기업 중에 두 번째로 큰 기업입니다. 자, 그래서 이 내용 보시게 되면 가장 많이 들고 있는 회사는 어디죠? 비트마인이에요. 비트마인은요, 자, 요렇게 많이 들고 있어요. 몇 개죠? 200만 개를 넘게 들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 지금 보고 있는 건 샤프링크 게이밍입니다. 83만 7천여 개의 이더리움을 들고 있고, 최근에 언제 언제 매수가 들어왔느냐면, 네, 8월 17일 날, 그리고 9월 1일 직전, 자, 8월 31일 날과 그리고 9월 7일에 걸쳐서 지속적으로 매수량을 늘려가고 있어요. 자, 그래서 얘네들이 얼마나 더 매수를 추가적으로 해갈 것이냐. 그래서 아직까지 샤프링크 게이밍은요, 매도할 생각이 없다고 합니다. 아직까지 더 채우려고 해요. 목표를 향해서는 아직까지 한 16% 정도는 더 매수를 해나갈 예정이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고, 만약에 뭐 샤프링크 게이밍에서 매수를 멈춘다고 하더라도 비트마인이라는 회사가 지금 <coughs> 매수량을 엄청나게 늘려가고 있어요. 자, 8월 31일 179만 개, 그리고 9월 7일, 그리고 9월 13일에 걸쳐서 어제 날짜까지 또 206만 9천여 개까지 이렇게 늘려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 비트마인 같은 경우에도 지금까지도 많이 200만 개를 매수했지만 앞으로도 34%잖아요. 그러면 앞으로 지금 물량의 3배까지 더 늘리겠다라는 부분들을 시사할 수 있는 부분인 거고, 결국엔 비트마인 회사, 비트코인을 채굴해서 돈을 벌어서 뭘 사고 있어요? 우리 또 이더리움을 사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을 따라가면 여러분들이 손실 볼 만한 일이 저는 거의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서 저는 돈을 벌게 되면 <laughs> 똑같이 저는 세력하고 똑같이 움직입니다. 물론 저는 세력이 아니에요. 그런데 이 이더리움 가격 보시게 되면 현재 643만 5천원 가격을 가리키고 있고요. 1시간 보면 이렇게 조정 구간이 쭉 왔었어요. 자, 조정 구간을 왔고 빨간 색깔 이평선 몇 선이죠? 48선입니다. 자, 1시간 본 기준에 48선이면 몇 시간이요? 48시간이죠. 자, 그러면 이틀 동안 이틀 동안의 평균값이 빨간 선으로 나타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라인을 정확하게 지지를 받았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텔레그램 통해서 매수 사인을 드렸단 말이에요. 근데 많이는 담지 말자. 604만 5천원일 때 제가 일체로 살짝 담아보자. 새벽 2시 26분에 드린 거예요. 예, 워낙에 또 반등 구간을 확실하게 보여줬고, 이게 240분 봉, 4시간 봉상에서 파란 선을 또 지지를 받고 반등을 보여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604만 5천원 구간 저도 똑같이 들어갑니다. 자, 보면 차트의 매수 평균가 기준선 노출 요거 확대해서 한번 보자면 어때요? 딱 이 빨간 라인 근처에서 매수 같이 진행을 했죠. 반등을 확실하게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매수를 드리고 같이 가겠다라는 걸 보여드린 거예요. 뭐 제가 뭐 이걸 10,000원어치 사든 100만원 사든 1억을 사든 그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과 함께 가겠다. 그리고 함께 매수하고, 그리고 최종적인 제가 매도 라인은 이더리움은 최종적인 목표가 1200만원까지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과 이거 1200 같이 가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가격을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여러분들은 뭘 해야 된다? 매수의 관점으로서 이렇게 좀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직까지 내가 이더리움을 사지 않았어. 매매가 단타에 자신 없는 분들은요, 차라리 이더리움이라든지, 그리고 제가 영상 후반부에 또 말씀드리는 종목들, 그런 종목들로 한번 꾸려가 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오늘은 관심 종목들을 굉장히 많이 들고 왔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선정을 해드릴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더리움 그 매수도 좋지만 다른 종목들도 탐나하는 분들도 있어요. 이더리움은 많이 못 갈 것 같아요. 이런 분들도 있단 말이야. 그래서 제가 다른 종목 같이 끼워 드릴 거니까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하셔야겠고요. 혹시나 깜빡하셨다면 따봉과 구독, 전체 알림 설정 요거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영상 이렇게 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또 댓글도 남겨주고 계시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좀 눈에 띄는 댓글을 하나 확인을 했어요. 그러니까 제 영상을 보시고 그리고 다른 채널들 영상을 보시면 많은 분들이 리플을 많이 칭찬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보면은 뭐 많이 소외시켰죠 하시고 4,050원에 매수하라고 했는데, 자, 근데 거기까지 안 내려가고 리플이 올라갔어요. 맞죠? 아, 매수가 안 됐다. 근데 뭐 들고 계셨을 거예요. 윤 교수님께서는 이걸 들고 계셨는데 그 구간에 추가적으로 매수하려는데 매수를 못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더보다 리플이 수익이 더 높지 않을까 싶네요 라고 말씀을 하셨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기회를 놓치는 바람에 너가 추천한 것 때문에 내가 수익을 못 봤다. 자, 그러면 매수가 안 됐어. 그러면 다른 종목들로 수익을 꾸려가시면 돼요. 제가 9월 초부터 추천드렸던 종목들 대표적으로 큰 종목 위주로 보면, 자, 9월달 바닥 대비해서 리플 몇 프로 올랐을까요? 15% 올라왔습니다. 자, 솔라나, 도지코인, 이더리움, 아발란체 대형 종목들 끌고 가라고 말씀드렸죠. ETF 승인 가능성 높은 종목들. 근데 이더리움도 중점적으로 보였고, 그러니까 이 종목 네 종목의 평균값이 28% 나옵니다. 그리고 리플 추천했으면 15% 나왔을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15%의 수익을 갖고 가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28%의 수익을 안겨다주는 이 고래 트레이더의 의견이 맞을까요?
제가 리플을 추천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신다면 지금 당장 나가고 계세요. 그러면 리플을 칭찬해주는 채널에 가셔서 거기서 그냥 기쁨을 나누시면 돼요. 저는 여러분들이 진짜 돈 많이 벌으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 뿐인 거고, 지금은 리플이 아니다. 대신에 리플이 나빴다는 게 아니에요. 지금 당장 도지코인, 아발란체 같은 급등하는 대형 종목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왜 지금 이 리플을 들고 가셔서 나중에 사도 되는데 도지코인, 이더리움, 아발란체로 먼저 돈을 벌고 이 번 돈으로 리플을 사도 되는데도 불구하고 왜 그렇게 오랫동안 들고 가시면서 고생을 하시냐. 전혀 그럴 필요가 없다라는 부분들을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추천드렸던 부분들 중간중간 보시면 이거 체크 잘 하셔야 돼요. 제가 최근에도 추천드렸던 업비트로 대박나기 채널에 9월 11일날 3일 전 영상이죠. 이때도 솔라나 추천 나갔어요. 31만 3천원이에요. 그리고 여기다가 체인링크 33,000원. 자, 까만 빗각선을 그어놨고 체인링크도 추천에 같이 나갔어요. 자, 거기다가 또 보면 도지코인 같은 경우도 이게 12일 전 날짜가 9월 1일 날이에요. 9월 1일 날. 9월 1일 날 밤이었는데 한번 보세요. 네, 제가 지난 영상 말씀드렸죠. 녹색깔 이평선 일봉 기준에 이거 안 깨지면 도지코인은 들고 가라. 녹색선 얼마요? 290원이죠. 그래서 도지코인 같은 경우도 오늘 보면 거래대금 굉장히 많이 터졌어요. 근데 녹색선 여기서부터 매수하신 분들 45%짜리 나왔죠. 이런 것들을 말씀드린 거예요. 왜 제 채널을 구독과 전체 알림 설정 하셔야 되는지, 따봉을 눌러야 되는지 많이 느끼고 계시죠? 자, 그런데 지금 이 도지코인 조정을 겪고 있어. 어떻게 해? 팔아야 되는데 팔아야 돼 말아야 돼? 고민 많이 하고 계시죠? 일단은 1차적으로는 우리가 수익을 40%대 수익을 가져갔잖아요. 그러면 절반은 매도하는 게 맞아요. 절반. 그러면 지금부터 굉장히 중요한 라인인 건데 기존의 빨간색 라인을 깨지 않았었죠. 최종적인 올청산 라인은 어디냐면 1시간분 기준에 48선 잡으세요. 이틀 동안의 평균값. 요거 만약에 382원을 깬다. 382 구간을 깨지면 도지코인 완전 올청산 하셔야 돼요. 그 기준은 현재 시간이 새벽 4시를 지나고 있어요. 새벽 4시를 기준으로 잡는 거고, 자, 시간이 변하면 당연히 이 값들은 조금씩 올라오겠죠. 뭐 384, 385, 386 이렇게 조금씩 올라올 거예요. 이런 부분들 세세한 거는 실시간으로 체크하실 거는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서 신청만 하시면 전부 다 텔레그램 방 통해서 말씀드리도록 할 거니까, 자, 무료 추천 링크로 신청만 하시면 다 안내를 드리도록 할 거예요. 이해되셨죠? 이걸로 신청하시면 되겠고, 자, 도지코인 이렇게 설명드리고 XRP 리플입니다. 자, 그냥 넘어가면 너무 서운하겠죠? 1시간 봉사에서도 얘도 똑같아요. 48선. 요거 만약에 깬다. 뭐 4280원 깨지면 좀 급하게 또 내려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라인은 XRP는 보유하는 게 맞겠죠. 자, 보유하면서 수익을 좀 끌고 가면 좋을 것 같고, EMA로 15선, 4시간 봉상에선 15선이 될 거예요. 요거 깨지면 싹 다 매도하고 다시 저점 노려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해되셨죠? 그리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도 보면 매수 평균가 대비해서 조금 더 올라와 주고 있죠. 매수 잘하셨죠? 텔레그램방 들어와도 어때요? 604만, 네, 640만 5천원 같이 가고 있다는 걸 보여드리는 거예요. 전 640만 6천원, 뭐 1,000원 더 올라가긴 했어요. 1,000원 더 비싸게. 이렇게 좀 매수를 해서 저는 계속해서 이더리움 저장하도록 할 거예요. 물론 이게 여러분 이렇게 보면 야, 저점에서 500만원, 400만원에서 안 사고 뭐라고 하는 사람도 있는데, 저는요 매수하고 나서 일정 부분 쌓으면 지갑에다가 모아놓고 있어요. 금고에다가. 예, 빼면은 당연히 이게 사라지게 되겠죠. 자, 이건 조금 거슬리니까 잠깐 또 가리도록 하겠고요. 일단 뭐 이더리움 끝까지 불장 끝날 때까지 함께 가실 분들 저와 함께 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번 대형 종목 에이다입니다. 에이다 많이 말씀드렸죠. 까만 빗각선 돌파했습니다. 매수하세요. 들고 가세요. 들고 가세요. 수차례 말씀드렸던 게 에이다죠. 그리고 에이다 같은 경우도 보면 수익 괜찮을 거예요. 이것도 보면 대략 한 13% 정도 수익, 네, 그대로 끌고 가시면 되겠고요. 4시간 봉상에서 EMA로 네, 15선 안 깨지면 그대로 쭉 들고 가시면 돼요. 근데 내가 지금 당장 돈이 필요해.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당장 돈이 필요한 분들은 필요한 돈만큼만 매도하시면 돼요. 내가 뭐 100만원 필요하면 100만원만큼 그만큼만 매도하시고 나머지는 쭉 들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발란체 같은 경우도 정말 수익 괜찮죠? 아발란체 얼마 드렸었어요? 32,000원대부터 계속해서 추천드렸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아발란체 오늘 날짜로 35%까지, 네, 35%까지 수익 끌고 가고 계시고요. 아발란체 수익 나신 분들 댓글이 별로 없더라고요. 조금 아쉽긴 해요. 왜냐하면 근데 얘는 좀 속도는 좀 걸리더라도 여러분들 수익을 가져다 준다고 했는데 장기 이평선을 말씀드리니까 막 1년, 2년 걸릴 것 같이 생각을 하셨나봐. 제가 녹색선 돌파하면 세게 나온다 말씀드렸잖아요. 조금 아쉽긴 해요. 많은 분들이 매수를 못 하셔서. 그래도 몇몇 분들이 또 댓글을 남겨주셨더라고요. 뭐 이더리움 34%, 솔라나 83%, 리플 17%, 에이다 22%, 아발란체 또 34% 또 이렇게 계십니다. 도지코인도 25% 이렇게 채워가고 계시고요. 조금 더 올라가 보면 이분도 유니님도 아발란체 7%짜리 좀 늦었지만 그래도 다른 종목 잘못해서 물리는 것보단 훨씬 더 낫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믿고 따라오시니까 결과가 좀 다르죠. 그리고 제가 오늘 종목을 봤는데 정말 많은 고민을 했어요. 야, 이거 어떤 종목을 추천하는 게 맞을까? 여기 보면 멘틀, 옴니, 버추얼, 서싱트, 이뮤터블 그 중에서 만약에 하나를 추천해야 된다면 어떤 게 맞을까? 정말 많은 고민을 했거든요.
근데 멘틀은 이제는 매도를 기다려야 될 자리야. 멘틀은 일단 싹 다 털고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EMA로 기존에 7 잡으라고 말씀드렸었죠? 7선 이제 깨졌어요. 멘틀. 그럼 얘는 조정을 깊게 나올 거예요. 그럼 2,000원 초반대까지 일단 무조건 찍고 봐야 돼요. 그 전까지는 매수를 하지 말라는 거예요. 2,000원 간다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최소한 2,000원 초반대까지는 찍고 그 다음에 매수를 할지 말지 결정을 하겠다는 거예요. 2,000원에 매수한다는 것도 아니고 그때 상황을 보고 멘틀을 들어갈지 결정을 하겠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 나머지 옴니, 버추얼, 서싱트, 이뮤터블입니다. 자, 일단은 이뮤터블엑스 먼저 볼게요. 제가 하나만 추천드리긴 조금 애매해서, 이뮤터블엑스 같은 경우에 바닥 대비해서는 어느 정도 올라왔어요. 자, 눌림목 주고 24% 보여줬습니다. 자, 얘는 만약에 내가 매매를 하겠다. 그럼 922원 들어가고 눌림목이 깨졌을 때, 자, 900원이 깨지면 싹 다 털어야 돼요. EMA로 7선. 요거 만약에 깬다. 그럼 이뮤터블엑스는 900원 손절가를 잡고 요걸 싹 털고 나가야겠죠. 그럼 2.5% 정도 될 거예요. 크게 부담 없었겠죠. 그리고 서싱트입니다. 저희는 아직까지 돌파하진 않았어요. 그런데 돌파 가능성이 높고 수익을 많이 볼 수 있겠다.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가더라도 7%짜리는 거의 확정적이다라고 볼 수 있을 정도고, 일봉 보면은 기존에 상장했었던 가격 여기서 시작했죠. 1230원. 그래서 이거 위로 일단 올라왔어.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어디냐면 1380원 위로 올려놓고 사도 돼요. 서싱트는. 물론 지금 가격이 굉장히 저렴한 구간이기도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요 서싱트 같은 경우 제가 텔레그램을 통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 그리고 버추얼 프로토콜 녹색선 장기 평선 위로 올려놨어요. 365 이평선 위로 올려놨죠. 자, 요런 종목들이 분명히 간다고 말씀드렸어요. 버추얼 프로토콜도 내가 조금 실력이 되는 분들은 버추얼 프로토콜도 담아도 돼요. 근데 손절가 잘 지켜야겠죠. 1760원입니다. 버추얼 프로토콜 손절가 1760원 잡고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옴니 네트워크입니다. 일봉을 볼게요. 자, 일봉을 파란 색깔 이평선 맨날 저항을 받고 내려왔어요. 자, 그런데 9월 6일, 7일 날 뚫고 올라왔죠. 거래량을 터뜨렸습니다. 자, 조정 구간이 나왔고 깼나요? 안 깼죠. 조정 나왔고 거래량 줄이는 거 사라 그랬죠. 자, 강력하게 돌파 신호 나왔어요. 그래서 조정 구간이 나왔죠. 거래량 줄였죠. 지지 받았죠. 파란선. 파란 색깔 이평선 얼마야? 4815 나오죠. 그럼 만약에 얘가 하락을 했을 때 손절가를 잡는다? 4,800원을 손절가를 잡고 옴니 네트워크는 지금 이 상황에 매수의 관점으로 보셔도 돼요. 이해되시겠어요? 자, 그러면 얘가 만약에 영상을 보셨을 때는 가격이 좀 더 올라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최대치까지 만약에 매수를 한다.
0.65%예요. 그러면 저는 최대치로 매수했을 때는 5,000원입니다. 5,000원. 5,000원까지. 근데 이게 4967 가격보다 더 높게 들어가잖아요, 만약에. 그럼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건 소액으로 들어가요. 소액으로. 소액이라는 건 1,000만원 이상 절대 들어가면 안 돼요. 호가창 보세요. 호가창. 이 호가창 하나의 단위보다 크게 들어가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면은 호가창 단위가 1,000만원 안 넘죠. 이런 거는 최대로 들어갔을 때 평균값 보세요. 최대로 들어가도 500만원 까진 거예요. 최대. 내가 10억을 갖고 있든 100억을 갖고 있든 간에 이거를 500만원 이상씩 매수한다? 세력들은 이거 다 털고 나갈 거예요. 여러분들 욕심이 막 500만원씩 막 사잖아요. 500만원, 1000만원 이상. 그러면 세력들 이거 눈치채고 다 팔고 나가요. 그러면 차트 다 망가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올라오게 되죠. 구름대를 만약 뚫어서 5,100원을 뚫어주면 옴니네트워크 날아갈 거예요. 일봉 보세요. 일봉 보시라고. 이 눌러놨던 거 이제 탈출할 자리가 다 왔어. 그럼 요 선들을 조금 더 높게 잡아봐요. 자, 15선으로 잡아볼게요. 자, 15선을 계속해서 돌파 못했고, 여기도 돌파 못했죠? 뚫었죠? 안착했죠? 눌림목이 왔고 거래량 줄였어. 더 이상 무슨 말을 해? 더 이상 할 말 없지. 손절한다고 해도 여러분 이거 커봤자 4.5%예요. 와, 4시 10분이라 알림이 떴는데요. 제가 평상시에 보통 4시 10분부터 영상을 찍는데 오늘은 조금 일찍 시작했습니다. 일단은 뭐 손절을 하더라도 4.5%짜리 손절이니까 뭐 내가 4.5%짜리 손절할 수 있어. 그런 분들은 옴니네트워크 들어가는 거예요. 들어가서 수익 좀 보시고, 아, 고래 고맙다, thank you야, 그냥 그 한마디만 해주시면 돼요. 뭐 정말 고맙다 하는 분들은 후원해 주셔도 되고, 영상 하단에 달러 버튼 있죠? 그걸로 후원해 주셔도 돼요. 돈 많이 벌고 나서 대신에 최소한 100만원 이상 벌고 나서 그 다음에 후원하셔라. 이 보면 스타코인 채널 있죠? 이걸로 가입하라는 거 아니고 이거 가입하지 마세요. 이거 아직 준비 안 됐으니까. 보면은 달러 버튼, Thanks 버튼 있죠? 이걸로 후원할 수 있어요. 감사의 표시 뭐 그렇게 하셔도 돼요. 돈 많이 버신 분들은. 이해되시겠죠? 도지코인도 돈 많이 벌었잖아, 제 덕분에. 그래서 일단 오늘은 만약에 매매가 자신 없는 분들은 옴니네트워크 추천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더리움도 괜찮아요. 근데 이더리움은 지금 당장을 진짜 이걸 다 쏟아부을 수는 없어요. 일단 1차적인 매수 단가까지만 이미 640만원 근처 요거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가 해외 차트도 마지막 말씀을 드릴 건데, 그리고 매매가 일단 잘 안 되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링크로 신청하세요. 무료 추천 링크 오픈해 놨어요. 요걸로 신청만 하시면 돼요. 클릭하면 화면 나와요. 실시간 소통방 입장 체크하시고 010 적고 제출 누르시면 돼요. 막 자꾸 댓글로 물어봐. 댓글로 물어보면 하루 이틀 있다 대답하면 종목 못 팔았어요, 어떡해요? 이렇게 물어보시면 어떨 거예요. 실시간 빨리빨리 함께 오셔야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마지막 점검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차트 보시게 되면 노란 빗각선 가운데 라인입니다. 자, 이 노란 빗각선 지지받았죠. 일단은 1차적인 반등 구간 보여줘요. 근데 만약 이 노란 빗각선 깨고 내려간다? 요 노란 빗각선까지 내려갈 거예요. 이거 잘 보시고, 만약에 여기서 반등 보여주면 위로 올라왔을 땐 11만 7천 달러대 위로 올라온다? 매도 슬슬 시작하세요. 자, 이더리움입니다. 제가 선 그어놨죠. <laughs> 딱 거기까지 왔네요. 야, 제 직전 영상 보신 분들 계세요? 딱 거기까지 왔어요. 와, 9월 13일 이렇게 딱 표시를 해놨는데 저 이거 선 안 보고 있었거든요, 사실. 근데 어떻게 딱 여기까지 도달을 했네요. 4770 딱 저항받고 이렇게 좀 조정을 나오고 있는데, 일단 1차적인 반등 구간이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상방을 베팅을 해야겠다. 현물은 지금 1차적으로 매수 들어가는 게 맞고, 근데 상방을 베팅할 분들은 베팅하지 마세요. 베팅하는 분들은요, 요선 닿았을 때 하방 베팅하는 거고, 요선 닿았을 때 상방 쪽으로 베팅하면 돼요. 이해되시죠? 근데 뭐 중급자 과정이다, 조금 내가 매매할 줄 알아, 그런 분들은 요 라인 예상돼요. 4,500달러에서 치열하게 설 겁니다. 달러 기준으로 4,500달러가 될 거예요. 현물을 하시든 선물을 하시든 싹 다 잡아드릴게요. 어때요? 딱 거기까지 왔잖아요. 자, 그리고 XRP 리플입니다. 자, XRP 리플만 설명드리면, 아, 저를 왜 이렇게 괴롭히는지 몰라요. 근데 사실 리플 좋은 건 맞죠. 좋은 건 맞는데 그 때가 정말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일단은 그렇게 뭐 나쁜 상황은 아니에요. 이렇게 보면은 제가 요 라인을 조금 그어드릴게요. 만약에 내가 XRP 리플을 매수를 하겠다면 현재 시간 대비해서 1.5% 정도 내려왔을 때, 그럼 이게 이렇게 가격을 좀 표시해 드릴게요. 1.5% 내려오면 이렇게 보면 1.5% 대략 이 정도 되겠죠. 그러면 4,250원 정도 될 것 같아요. 4,250원 근처면, 근데 4,300원 일단 깨진다고 봐야겠죠? 요거보다 더 내려오면 그때부터 매수의 관점으로 보셔라. 그러면 이게 또 보게 되면은 이 구름의 하단이 되겠죠. 그럼 4235를 순간적으로 찍고 반등 보여줄 수도 있어. 그럼 4시간 봉 보면 요 라인이겠죠. 그러니까 아래 꼬리를 이렇게 달고 내려오는 거예요. 요만큼 깨지잖아요. 여기 보면 이렇게 살짝 깨고 내려오는 구간들이 있어요. 거래량 확 터진단 말이에요. 이 장중에 보면 되게 무섭거든요. 최종적인 종가까지 봐야 된다. 9시가 될지, 새벽 1시가 될지, 새벽 5시, 새벽 아침 9시가 될지 그건 누구도 몰라요. 결국엔 4시간 봉 종가 기준에 파란 선을 살짝 깼다가 말아 올려서 마감 쳐준다. XRP 리플. 그때는 매수의 관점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영상 마지막으로 설명드릴 거는 옴니네트워크였어요. 그쵸? 장기 이평선 한번 딱 뚫어줬죠. 4시간 봉 기준에. 근데 이거 뚫고 내려왔어요. 그런데 이 조정이 나올 때 거래대금 많이 안 터뜨렸어요. 일봉 보세요. 뭔 더 설명이 필요해. 조금 시간을 두고 수익을 보실 분들은 옴니네트워크 들어가세요. 대신에 시가총액이 2천억 밑에요. 그런 뜻은 무슨 뜻이죠? 500만원 이상 들어가지 마라. 경고드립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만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마치겠고요. 여러분이 혹시라도 대박코인 채널을 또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는데 그 대박코인 채널은 제가 링크에다가 남겨드릴게요. 그리고 대박코인 채널도 구독 안 된 분들 구독과 전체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